국산 기동 헬기 수리온이 잦은 논란에도 전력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헬기 개발에 대략 십여 년 걸린 것에 비해 육 년 내에 개발인 것을 보면 빠른 개발과 전력화인 듯합니다. 그동안 여러 문제 중 가장 큰 문제는 저온 환경에서 비행 시 결빙 문제였을 텐데요. 체계 결빙 시험을 성공적으로 통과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노후화된 오백 엠디 유에이치 원 에이치를 대체해서 전력화의 가속이 붙었으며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의 노력으로 수출길도 조심스럽게 전망되는 상황입니다. 사실 무기 개발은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처음으로 군용 헬기를 만드는 나라에서 작은 결함들은 나타날 것이고 무기 선진국도 단 한 번에 무기 개발이 완벽하게 성공한 적은 거의 없습니다. 전력화하고 사용하면서 결함은 찾아서 수정해 나가는 것이 일반적인 무기 개발 과정입니다. 사실 수리온 기동 헬기의 장점이 많은 좋은 헬기입니다. 헬기 자동 항법 시스템이나 수직 비행 능력, 야간 탐지 능력, 내탄성의 탁월성, 그리고 파생형의 발전 가능성 등 요즘 최신 헬기에 사용되는 여러 기능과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수리온은 최상의 헬기는 아니더라도 흔히 말하는 가성비가 좋은 기동 헬기가 되리라 믿습니다. 수리온은 천팔백오십오 마력의 강력한 엔진 두 개를 장착해 완전 무장 병력 아홉 명을 태우고 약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한반도 전역에서 작전이 가능합니다. 산악지형이 많은 한반도의 지형적 특성을 고려해 백두산 정도의 높이에서 제자리 비행도 가능합니다. 디지털화된 최첨단 항법 장비와 자동비행 조종 장치로 조종사의 별도 조작 없이 자동으로 제자리 비행 가능하며 사전에 설정된 항로로 자동 비행 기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비행 임무 정보 디지털 통합 시연 및 조종 편의성을 고려한 인체공학적으로 조종실을 설계했습니다. 비행 중 주동력 장치에 문제가 발생할 경우 예비, 보조, 비상장치가 다중으로 작동하는 등 비행 안정성도 우수합니다. 수리온은 길이 십구 미터, 높이 사 점 오 미터, 프로펠러 직경이 십오 점 팔 미터로 대당 가격은 백팔십오억 원입니다. 또한 파생형인 마린온이 무장 버전인 한국산 공격 헬기에 대한 반대 의견이 많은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 한국산 공격 헬기의 편견과 오해에 대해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올려보겠습니다. 해병대가 요구한 헬기는 미 해병대의 바이프급 알오씨가 아닙니다. 그런데 기동헬기 기반 무장 헬기는 바이프급 헬기가 될 수 없다는 논란이 일었습니다. 국내 개발 헬기는 상륙 기동 헬기 마린온의 육군 소형 공격 헬기 무장 기술을 접목한 것입니다. 이 때문에 미국산 전용 공격 헬기 대비 성능이 열등한 건 사실입니다.
또한 문제가 되고 있는 공대공 능력에서 에이아이엔 구십이 스팅어나 에이아이엔 나인 사이드와인더 등 외산 공대공 미사일을 국내 개발 헬기에 장착할 수 있을지 미지수이지만 카이가 개발해 육군에 납품하는 소형 공격 헬기의 경우에도 아직 공대공 무장은 없습니다. 개발 업체인 카이는 군의 요구도에 따라 미스트랄을 장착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속도면에서도 수직 상승 속도가 칠 점 이 미터 퍼 세컨드에 그쳐 미 해병대 바이퍼의 절반 수준이기 때문에 해병대의 요구 성능에 못 미친다는 주장은 사실이 아닙니다. 카이가 제안한 이 같은 형상에 대해 국방기술품질원은 이 차 선행연구에서 해병대가 요구한 성능을 넘어선다고 평가했기 때문입니다. 해병대 역시 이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완전군장 병력이 탑승하는 상륙기동 헬기 대비 최대 순항 속도를 제외한 수직 상승 속도, 제자리 비행고도 등 전 부문에서 상륙 공격 헬기가 더 우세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상륙작전 시 엄호 대상인 상륙기동 헬기보다 더 느리다는 주장 역시 사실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와 함께 국내 개발 헬기는 공격 헬기가 아닌 무장 헬기이기 때문에 부적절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공격 헬기는 보통 기체가 가늘고 길며 조종석이 앞뒤로 돼 있습니다. 반면 기동 헬기 무장형은 병력을 태우기 위한 기체였기 때문에 폭이 넓고 조종석도 병렬로 돼 있습니다. 면적이 넓어 피격될 확률이 높다는 이유로 무장형 헬기는 공격 헬기가 아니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의 케이에이 오십이 엘리게이터 등은 병렬형 조종석이지만 공격 헬기로 분류돼 조종석 형상만으로 구분짓기는 애매합니다. 이천십구 년 국방기술품질원의 국방과학기술조사서에서도 공격 전용형과 무장형 모두를 공격 헬기로 해석했습니다. 미국이 지금 개발 중인 차기 공격 헬기도 조종석이 병렬로 만들어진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개발 헬기는 각 계통의 십이 점 칠 밀리미터 탄과 십사 점 오 밀리미터 탄에 대한 방호 설계가 이미 적용돼 있고 조종사 및 사수 안전을 위한 방호력도 추가할 예정입니다. 게다가 대공화기에 취약한 헬기 특성상 방호와 회피 능력보다는 미사일 교란 두발 장치, 레이저, 미사일, 레이더 경보 수신기 등 기만과 경고 기능을 통해 생존성을 높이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 역시 국내 개발 헬기는 갖추고 있습니다. 표적 획득 제시 장비로 다수 표적을 동시에 추적하며 국산 공대지 무장으로 팔 킬로미터 거리에서 공격할 수 있습니다. 아파치나 바이퍼에 뒤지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는 부분입니다. 공대공 무장 기능도 갖출 예정입니다.
해외 직구매가 더 싸고 가격 경쟁력도 있다는 지적도 제기됩니다. 그러나 지난해 오월 미국 방안보 협력국이 체코에 대한 바이퍼 헬기 네 대 수출을 승인한 가격은 이억 오백만 달러입니다. 대당 오백억 원 수준으로 국산 헬기 대비 일 점 육 배를 상회합니다. 삼백칠십억 미만이라고 알려진 가격대보다 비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헬기의 평균 수명을 삼십 년으로 고려할 때 총수명 주계 비용 중 구매 비용이 이십팔 퍼센트, 운영 유지 비용이 칠십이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국산이 훨씬 저렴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이퍼의 경우 후속 생산이 중단될 것으로 알려져 운영 유지비 상승과 수리 부족 단종 등의 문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